예. 요거 운반차, 운반차, 예, 덤프 되고 리프트 되고, 예, 브레이크 라인, 라인 새로 잡았고요. 고양이 새끼들이 시동이 좀 신찮아가지고, 예. 예, 기원전자에서 나온 마그네트로 개조했습니다. 원래 이 혼다, 혼다에서 나오는 거는 요건데, 예. 저거는 이제 뭐 혼다 지치는 그렇고, 요 기원전자에서 나오는 그 마그네트가 있어요. 요걸로 갈았습니다. 시동 한 방에 잘 터지고. 시동 한번 걸어봐. 예, 돌려봐 그거.
어? 이대로 돌려.
어, 어, 돌리면 돼. 네, 됐어. 이거 그래도 뭐 조수가, 조수가 있으니까, 예, 예, 어, 조수가 있으니까 없는 것보다 낫네요.
내가 시키는 건 잘해. 봐봐, 망고.
요 운반차 이거 촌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거 탐내요. 탐내요 이거. 그래가지고 <laughs> 전에 친구한테 이백만 원 준다 했는데 이백만 원 다 받으면 욕먹을 것 같아.
이리 와.
뭐 기계 푹 썩고 뭐 겨우 굴러가는 정도인데, 예.
이리 와.
야, 이거 친구한테 백사십만 원, 백사십만 원에, 예, 보내기로 했습니다.
일로 와, 일로 와.
이것도 곧 나갈 겁니다. 이제 은가히 뭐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는데 <laughs> 제가 이 이주 계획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일단은 다 뭐 처분하고 있습니다.
망고.
<laughs> 예, 요거는 제 친구한테 요 백사십만 원에, 예, 예, 보내기로 했습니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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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못
운반차.
음,
아, 이거 쓸데없는 고양이를 이렇게 안고 있어. 예? 옷에 털 다 묻어요, 트랙이.
괜찮아.
예, 전부 우리 집에 있으면 기계가, 기계가 전부 예, 고양이 놀이터입니다.
다 올라온다, 봐봐봐. 얘네들 봐.
자, 아이고.
이리 와. 구름아, 이리 와.
이것도 뭐 어디 살락하면 뭐 암만 싸게 해도 이백만 원, 뭐 이백오십만 원 줘야 되죠.
이리 와, 구름아.
그래도 이게 쎄쓰기 요 운반차는 촌에 하나 있으면 뭐 개꿀템입니다. 개꿀템. 저도 뭐 농사를 짓는 것 같으면 하나 있으면 좋은데, 하긴 이거 갖고 놀러 다니기도 좋습니다. 뭐 내 거 같은 데다가 낚시도 하고.
아야, 얘 봐, 얘 봐.
왜?
얘 봐.
또 고양이 새끼. 야, 옷 다 베리여. 트랙이 다 묻는데.
얘 야는 지가 올라오는데 어떡해.
저 고양이 한 마리가 요거 주워 다 온 건데, 요거 다 죽어가는 거 갈비씨만 남은 거 갖고 온 건데 <laughs> 미기 살리줬다고. <laughs> 엄마인 줄 알아요, 엄마. 예, 뱀도 없고 고양이 있으면 좋습니다. 전에 일단 아, 자꾸 이씨 여, 영상 찍는데, 어? 세이에 자꾸 그래. 예.
얘만 올라와. 딴 애들은 안 올라오고.
그냥 뭐 슬금슬금하게 해도 촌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죠.
<laughs> 오늘 영상 찍은 것도 뭐 보내기 조금 아까, <laughs> 아깝긴 아까운데 결국은 보내야 될 거라가 이거. 예, 계륵이라죠, 계륵. 내가 가지긴 그렇고 또 남한테 보내기도 그렇고, 일단 기계에 대한 욕심을 최대한 줄이려고 지금 <laughs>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 천지도 모르고 저 고양이들하고 노는 아줌마. <laughs> 예, 일단 이것도 뭐 팔면 또 상납을 해야 되죠. 예. 오늘 영상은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친구야 빨리 가져가라.
한 마리 더 올라온다, 자기야.
예, 매일 이렇게 뭐 주말에도 이렇게 뭐 기계나 수리하고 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참 영상을 뭐 보고 뭐 크게 도움되는 내용은 없지만은 뭐 구독과 좋아요는 뭐 양심 없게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할게요.